안녕하세요, 지갑이비지입니다. 오늘 제가 구매한 거는 조금 특별한 그리고 특이한 요 물건을 구매해서 언박싱을 하게 되었어요. 모자예요. 인터넷에 이제 나이키 커스터마이저라고 치면은 사이트가 하나 나오거든요. 나이키의 물건을 사가지고 자기가 커스텀을 해서 판매를 하는데, 커스텀을 해서 특이한 점도 있지만 이 물건 하나를 사게 되면은 이제 그 삼천 원 정도를 코로나를 위해서 이제 일하시는 의료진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걸 사면은 그런 기부를 했다는 그런 뿌듯한 마음도 있고 커스텀을 해서 살짝 레어한 그런 물건을 갖게 되는 것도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인터넷에서 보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박스가 일단 포장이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모자인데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고요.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에 써 있어요. 기부를 하고 있다고 삼천 원. 바디 티슈 이렇게 돼 있나봐요. 박스에 이렇게 써 있고요. 마크가 박스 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박스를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런 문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 이름도 이렇게 써 있고 뭔가 좋은 의미로 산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ecc 사이트를 뭐 상징하는 스티커고요. 기본 마스크네요. 기본 마스크 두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래 모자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박스 밑에도 이렇게 스마일. 네, 그럼 모자를 이렇게 꺼내봤는데요. 나이키 정품 네이비 색상의 헤리티지 팔십육 모델을 커스텀을 한 모델이고요. 지구 마크 이렇게 자수로 새겨져 있어요. 원래는 헤리티지 모델은 요 옆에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하나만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모델인데 여기 정면에 지구 마크 요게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석이 하나 박혀있는데 얘는 뭐 스와로브스키 정품 썼다고 이렇게 사이트에 같이 써져 있더라고요. 얘도 들어가 있고요. 뒤에 Play for the World라고 이렇게 영어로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모델이 이제 Play for the World인데 모자 뒤에도 이렇게 제 이니셜하고 해서 써 있어요. 이제 서포트해서 뭐 돼 있다고 이런 거 뭐 써 있고요. 큐알코드도 같이 써 있네요. 그래서 요거 나이키 모자 태그이고요. 헤리티지 팔십육 모델입니다. 헤리티지 팔십육은 옆에 swoosh만 하나 있는데 Play for World 모델이라서 이렇게 지구랑 스와로브스키 이렇게 보석이 하나 박혀 있습니다. 뒤에도 Play for the World 이 모자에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자수로. 전 자수로 되어 있는 게 좋더라고요. 스티커 같은 것보다는 자수로 새겨져 있습니다.
태그에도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니셜하고 이렇게 서포트 돼 있다고 이렇게 써 있네요. 제가 원래 이렇게 볼캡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나이키 볼캡은 그래도 좀 괜찮더라고요. 특히 퓨추라 같은 거 그런 걸 선호하는 편인데 얘는 그래도 괜찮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자수가 있어가지고 디자인상으로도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더 특이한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나이키도 살아있기 때문에 더 괜찮고요. 뒷모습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요 Play for World가 이렇게 위쪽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근데 한 달에 한 번인가 이렇게 수량을 채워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품절이 빨리 돼요. 혹시 이런 customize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그래도 뭐 삼천 원 가지고 얼마나 보탬이 되겠냐면은 그래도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사이트에서 뭐 모자 말고도 맨투맨이나 후드 같은 것도 팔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품절, 품절이 빨라서 다시 채워질 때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제가 채워졌다고 해서 샀는데 그러고 나서 금방 품절되더라고요. 네이비 색상의 모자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서 생각보다 이쁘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의미도 있고요. 그럼 제가 이번에 구매한 나이키 ecc, 나이키 이씨씨는 아니고 요 이씨씨에서 커스텀에서 팔고 있는 나이키 모자 Play for World 모델이고요. 그럼 여러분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지갑이Busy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